안녕하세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민주당 후보들의 저출산 대책 이야기입니다. 저출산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대로 가다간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빨리 사라질 것이다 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저출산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는데 전혀 해결을 못하고 있습니다. 역대 정부에서 저출산 해결을 위해서 어마어마한 돈을 계속해서 쓰고 있어요. 그런데도 출산율은 계속 떨어지고 있죠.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정부까지도 이 저출산 예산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런데도 출산율이 계속 떨어지다 보니까 허경영이 등장을 하더라고요. 애 낳으면 일억씩 주겠다. 그동안에 썼던 예산을 계산을 해보니 그러고도 남는 돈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방금 전 김어준의 다스뵈이다에서 세 명의 후보가 모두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얘기를 좀 들었는데 이 저출산 부분만 이 세 명의 의견들 한번 추려봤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이 드시는지 함께 좀 생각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낙연의 저출산 대책 들어보겠습니다.
저출산 어떻게 해결합니까?
그것도 많아요. 지금은 출생 시에 지원하는 그것이 중점인데 실제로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양육이 더 힘들거든요.
예.
그래서
저출산하고 고령화를 해결하겠다는 게 신복지네요, 말하자면.
네네네 양육 기간의 지원이 필요하고 기본적으로는 어, 아이의 양육을 위해서 직장을 그만두는 일이 없도록 하려면 돌봄이 첨첨하게 이루어져야 돼요.
음.
이낙연은 양육에다가 중점을 둡니다. 그리고 경력 단절이 일어나지 않도록 돌봄에 중점을 두네요. 이낙연의 공약 중에 아이를 낳으면 오 세까지 월 백만 원씩 지급을 한다라는 공약이 있습니다. 양육의 부담을 줄이면 저출산이 해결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추미애 후보의 저출산 대책 들어보겠습니다.
저출산 문제를 해결할 본인만의 정책은요?
근데 저출산이라 그러지 않고요. 요새는 저출생이라고. 출산,
이건 여자만의 문제인 것 같죠.
그렇죠. Reproduction 그러면 마치 여자의 문제가 되고 어, rebirth 그러면 모두의 책임으로 만드는 것이죠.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합니까?
양극화를 해결해야 되고 어, 분당 구조를 유지함으로써 들어가는 비용을 줄여서 복지비를 더 두텁게 만들어내야 되고 또 기후 정의를 세워서 미래가 밝게 만들어줘야지만 네, 그 우리의 미래가 유지가 된다, 밝다 하는 전망을 정치가 제공해줄 때 가능한 거죠.
어, 음, 음.
자, 추미애 후보는 일단 저출산이란 단어 자체를 좀 바꿔야 된다. 저출생, 프로덕트가 아니라 birth, 네, 출산으로 간다면 여성만의 문제가 되는데 출생의 영역으로 넘기면 모두의 문제가 된다. 이건 여성 후보로서 충분히 던질 수 있는 화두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는 양극화를 해소하겠다. 분단 비용을 줄여서 복지를 더 두텁게 하겠다. 기후변화에 잘 대비해서 미래에 희망이 있는 나라를 만들어야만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저출산 문제는요, 원인과 결과를 착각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원래 자녀를 낳아 기르는 것은 이 종족 보존 본능이잖아요. 왜 출산을 안 하냐? 힘든 거는 희망이 있으면 견딜 수 있어요. 우리 어머니가 우리 구남매를 낳았듯이 얘는 나보다는 더 잘 살 거야. 근데 지금 세대들이 볼 때 다음 세대는 나보다 더 나빠질 거다. 내가 얘를 양육, 보육, 교육하는데 엄청난 돈이 들어간다. 나보다 더 나빠질 것 같으니까 아예 낳지를 말자. 이게 저는 제일 큰 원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출산, 양육, 보육, 교육 이런 것들을 국가가 기본적으로 책임을 져주고 고통이 안 되게 만들어주는 게 제일 중요하죠, 사실. 아이를 낳으면 국가가 책임져 준다. 키우는데 큰 부담 없다. 나보다는 더 나은 직장에 취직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믿어지게 만드는 게 출발점 같습니다. 해결의 출발점.
자, 이재명 후보는 저출산의 원인은 우리 아이 세대의 미래가 지금 나의 현실보다 더 나빠질 것이다 라는 생각이 가장 큰 원인이다. 이렇게 진단을 했습니다. 이재명 본인은 가난한 시대에 가난한 집안에서 구남매, 본인의 어머니가 구남매를 낳은 것은 미래가 더 나을 것이다 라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몸이 힘든 건 견딜 수 있지만 희망이 없는 것은 견디기 어렵다. 원인을 이렇게 진단을 하네요. 그리고 해법으로는 국가가 아이를 낳아 기르는 것에 대한 책임을 져줘야 된다. 큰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해법까지 제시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세 명의 저출산 대책 어떻게 느끼셨나요? 일단 저는 이재명 후보에게 가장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저출산에 대한 문제는요, 이 원인을 정말 잘 진단을 해야 되는데 이재명이 가장 정확한 진단을 내렸다고 생각을 해요. 추미애 후보도 비슷한 진단을 내리긴 했습니다. 이낙연 후보만 잘못된 진단을 내렸다. 아이를 키우는데 이 부담을 줄여주면 저출산이 해결될 것이다. 이건 잘못된 원인 진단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제가 생각하는 저출산의 원인 그리고 그 해답 제시하겠습니다. 이런 얘기하면 채널이 돌아가요. 사실은 더 자극적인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런 얘기를 하면 좀 재미가 없죠. 최대한 재밌게 대한민국의 저출산의 원인, 그 해답 홀스형이 제시해 보겠습니다. 옛날 옛날에 농경시대에는요, 노동력이 재산이었어요. 그러니까 아이를 많이 낳으면 낳을수록 노동력이 생기는 거였습니다. 논밭에서 일을 해야 되잖아요. 아이들도 어느 정도 크면 다 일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옛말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자기 밥그릇은 자기가 다 갖고 태어난다. 낳기만 하면 알아서 큰다. 이 얘기예요. 자, 그런데 지금의 현대사회는요, 아이는 무조건 지출입니다. 옛날에는 자식들이 노동력으로 치환이 됐었다면 지금은요, 무조건 지출이에요. 아이를 통해서 그 가정에 어떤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사회 구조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애를 낳지 않는 거예요. 지출만 되는데 내가 아이를 낳아야 될 이유가 있는가? 라는 근본적인 생각에 도달할 수밖에 없는 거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 후보가 얘기한 것처럼 아이를 낳는 것은 인간의 종족 번식의 본능이에요. 이게 충돌하고 있는 거죠. 거기다가 미래가 더 힘들 것이다 라는 전망까지 엎어진다면 더더군다나 애를 낳을 이유가 없는 거죠. 여러 가지 상황이 종족 번식의 본능을 이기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저출산이 문제다 문제다라고 이야기하는 쪽은 어딜까요? 정부입니다. 국가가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려면 어느 정도의 출산율이 뒷받쳐줘야 돼요. 왜냐하면 이들이 이 국가의 노동력을 제공할 것이고 노동을 하고 수익이 생겨야 세금을 납부하게 될 것이고 그래야 국가가 계속해서 운영이 될 것이기 때문에 하나의 개개인의 가정에는 반드시 아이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만 국가적으로 봤을 때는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답이 나온 거죠. 필요한 건 국가네. 그렇다면 국가가 아이를 낳고 자랄 때까지 비용을 대는 게 당연한 겁니다. 국가가 국민에게 결혼하시고 아이도 낳으시고 아이는 우리가 책임질게요 라고 해야 국민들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종족 번식의 본능에 충실해질 수 있다는 거죠. 출산을 간절하게 원하는 주체가 누구냐, 이걸 알면 문제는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국가는 출산을 원하고 개개인들은 출산을 원하지 않는 상황. 그런데 국가가 출산, 양육, 보육, 교육 이런 것들을 다 책임져 준다면 안 낳을 이유가 없잖아요. 이것 말고도 여러 가지 복잡한 이야기들이 얽혀 있기는 합니다만 가장 근본적인 건 바로 이거예요. 사회 구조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것. 금전적인 영역으로만 봤을 때 아이들은 무조건 지출일 수밖에 없는 이 구조, 이걸 덜어주는 것이 첫 번째 순서다라는 겁니다. 원인을 정확하게 알아야 정확한 진단이 나올 수 있다. 제 생각은 이래요. 그러니까 국가가 양육과 보육, 교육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건 국가의 시혜가 아니에요. 출산하라고 말만 하지 말고 행동을 해야지만 출산율은 올라갈 겁니다. 인간은 누구나 종족 번식의 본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부분들을 국가가 해결해 줘야만 합니다. 마치 국가가 혜택을 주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제도화하면 안 되고, 대한민국에 생활하는 국민들 누구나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는 국가가 책임진다라는 걸 확실하게 전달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야만 이 저출산 문제는 해결이 될 겁니다. 자, 오늘은 민주당 후보 세 명에게 들어본 저출산 대책 이야기였어요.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